안녕하세요. 네, 정지원 코치입니다. 아, 오늘은 특별히 입스란 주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입스라는 반응은 약간 트라우마 같은 거예요. 트라우마. 내가 이것 때문에 한번 뭐 창피를 당했다든가, 아니면 이것 때문에 뭔가 뭐 시합에 졌다든가. 제가 지도했던 임종훈 선수가 있는데요. 육 학년 여름부터인가 갑자기 키가 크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입스가 오더라고요. 갑자기 스윙이 잘 나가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이렇게 스윙이 이렇게 흔들리는, 되게 간단해요. 단순한데 어렵겠죠. 기술 훈련을 통해서 좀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입스란 뭐냐면 불안감이나 압박감이 심한 상황에서 갑자기 근육의 경직이 와서 평소에 잘 되던 기술도 갑자기 잘 되지 않는 그런 이상 현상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주제를 왜 가져왔냐면, 제가 십 년 넘게 레슨을 하면서 이 입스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 제가 정말 많이 봤어요. 좀 멘탈이 좀 약하신 분들이나 어 아니면 뭐 테니스에서 넘어오신 분들, 그런 분들이 왜냐하면 테니스의 그런 묵직한 타구감을 느끼다가 갑자기 탁구같이 작고 가벼운 타구감이 적응이 안 돼서 임팩트 때 흔들리고 그걸 상대방을 랠리를 하면서 미스가 나고 불안하고 미안한 마음, 그게 연속이 되면서 막 스윙이 흔들리는 그런 상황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 위해서라도 이 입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입스는 원래 이게 골프 용어예요. 근데 어, 요즘에는 뭐 골프뿐만 아니고 뭐 야구, 탁구, 테니스, 그리고 제가 알아보니까는 뭐 피아니스트, 또 기타리스트 이런 분들도 입스 때문에 많이 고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대표적인 예로는 뭐 골프 같은 경우는 박세리, 타이거 우즈 이런 선수들도 좀 입스 때문에 많이 고생을 했고, 야구는 우리가 잘 아는 이정후 선수도 원래 고등학교 때까지는 굉장히 수비가 좋은 유격수였어요. 근데 입스 때문에 프로에 입단하고 송구의 입스가 와서 유격수가 아닌 중견수로 포지션을 좀 옮겼다는 이야기도 있죠. 그리고 이제 탁구에서는 제가 지도했던 임종훈 선수가 있는데요. 임종훈 선수가 육 학년 때부터 한 중학교 이 학년 말까지 이렇게 몸에 성장의 변화가 오면서 갑자기 입스가 왔어요. 원래는 포핸드가 굉장히 좋은 선수였는데 한 육 학년 여름부터인가 갑자기 키가 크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입스가 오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한 삼 년 동안 입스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뭐 지도했던 저나 당사자였던 임종훈 선수나 굉장히 몸과 마음이 좀 힘들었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극복을 하고 지금 이렇게 세계적인 top ranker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거 보면 좀 기특하기도 하고 어, 대견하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평소에 내가 스윙을 하는데 갑자기 스윙이 잘 나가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이렇게 스윙이 이렇게 흔들리는, 이상한 포인트에서 스윙이 흔들리거나 임팩트가 흔들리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입스라는 반응은 약간 트라우마 같은 거예요. 트라우마. 내가 이것 때문에 한번 뭐 창피를 당했다든가, 아니면 이것 때문에 뭔가 뭐 시합에 졌다든가, 아니면 이 자체로 뭐 뭔가 내가 불안하다든가를 느끼면 본인도 모르게 스윙을 하면서도 계속 연속 반복되는 그런 좀 안 좋은 반응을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원래는 포핸드 스윙이 이렇게 나가는데 어떤 분들이 있으시냐면 이런 분들, 또는 뭐 이거 입스는 상황마다 다른데 막 이렇게 흔들리는 분들, 막 이렇게 흔들리는 분들이 있어요. 옛날에 제가 임종훈 선수가 입스를 당했을 때는 흔들고 자기 이마를 때릴 정도로 굉장히 심하게 왔었거든요. 이런 분들. 그러니까 주로 테니스 하셨던 분들이 이런 게 많아요. 동호인 분들 중에선 어, 왜냐하면 테니스 같이 강한 임팩트를 느끼다가 갑자기 약한 임팩트를 느끼니까는 임팩트가 감이 안 오는데 이게 이제 약간 심리적 불안으로 오는 거죠. 그래서 그냥 편하게 치시는 거니까 대부분 근데 또 입스가 백핸드는 별로 없어요. 백핸드는 별로 없고 포핸드에서 포핸드에서 잘 치다가 이런 경우, 이런 분들이 꽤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입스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해결책을 좀 드리자면, 사실은 이게 체육학적인 차원에서 제시한 해결책은 대부분 심리적인 거예요. 뭐 불안한 환경을 조성해서 그 환경에서 실전과 같이 훈련하라, 뭐 아니면 심리적 안정을 찾고 뭐 본인만의 루틴을 정하라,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거는 뭐 제 전공 분야가 아니니까 뭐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 기술 훈련을 통해서 좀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입스를 고칠 수 있는 기술적 훈련에는 제가 경험해본 바로는 로봇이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사람 대 사람으로 이런 연습을 하면은 상대방한테 나의 이런 흔들리는 스윙 모습을 보여주기 싫고 또 미스하면 미안한 감정이 들고 그래서 자꾸 불안해지니까는 아예 감정이 없는 이런 로봇이랑 연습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단순한데 어렵겠죠. 근데 방법은 뭐냐면 우리가 탁구 라켓을 처음 잡은 그날로 돌아가는 거예요. 가장 처음부터. 그래서 그립을 먼저 정리를 하고 딱 갖다 댄 다음에 요 로봇이 내 포어 사이드로 와서 좀 세게 나오게 하셔야 돼요. 세게 나오게 해서 나는 아무런 스윙을 하지 않고 갖다 대는 연습부터. 갖다 대서 아무런 임팩트도 하지 말고 스윙도 하지 말고 자세도 잡지 말고 이 라켓의 반발력을 몸으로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뭐 삼 개월 계획이다 그러면 딴 거 하지 마시고 한 일주일 정도는 요거만, 뭐 스윙도 하지 마시고 자세도 잡지 마시고, 그래서 공이 오게끔 만들어서 나는 갖다 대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공이 오면 그냥 자, 손만 들고 갖다 대서 갖다 대서 아, 반발력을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아, 요 정도로 해야지 공이 들어가는구나. 그래서 내가 원하는 곳으로 보내는 거.
갖다 대는 연습, 대는 연습. 공이 좀 세게 나오게 해서 딱 라켓의 반발력을 좀 많이 느껴보셔야 돼요. 라켓 반발력, 반발력, 그렇지. 자, 요렇게 이 동작이 끝났다. 자, 일주일을 했어요. 그러면 어느 정도, 아, 요런 감이구나. 반발력은 어느 정도고 내가 방향을 어떻게 제시해야지 들어간다는 감을 알았으면 그때는 스윙의 삼분의 일을 더하는 거예요. 삼분의 일, 요렇게, 요렇게, 요런 느낌. 삼분의 일을 더 보내는 거예요. 또 요렇게 일주일 하고 또 일주일 뒤에는 삼분의 이, 요렇게. 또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엔 완벽한, 완전한 스윙. 이런 식으로 단계별 훈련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단순하지만 정말 우리가 라켓을 처음 잡은 그날로 돌아가서 그립 잡고 갖다 대고 스윙 삼분의 일 스윙, 삼분의 이 스윙, 그리고 정상 스윙, 이렇게 단계별로 시간을 길게 두고, 절대로 뭐 이게 하루아침에 일주일 만에 고쳐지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좀 길게 잡으시고 좀 오랫동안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이게 어, 이 연습을 하니까 확실히 많이 좋아졌어, 그래도 이 입스가 한번 왔던 분들은 이거를 그래도 계속 하셔야 돼요. 안 하면 또 와요. 이게 정말 정말 고약하거든요, 입스가 오면은. 그리고 어, 가급적이면 이 입스를 고치는 동안은 게임은 많이 하지 마시고, 게임을 하면은 또 스윙을 하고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또 불필요한 스윙이 또 나와요. 그러니까 아예 재미는 좀 접어두고 정말 단계적으로 하나하나씩 해서 이거를 고쳐 나가려고 하셔야지, 또 어, 고쳐진 것 같아 조금 또 하면은 아마 또 안 좋은 습관이 또 나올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입스를 극복하기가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되는 게 아니고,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이런 기술적인 훈련을 하실 때는 적어도 최소한 한 삼 개월, 삼 개월 정도를 길게 잡고 반복 훈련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는 심리적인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구장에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조언하고 이렇게 좀 가르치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혹시 이렇게 입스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연습을 열심히 하시는 분한테 가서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말씀하지 마시고 그냥 묵묵히 지켜보시고 나중에 어, 스윙 많이 좋아졌다 요 한 말씀만 해주시면 그 당사자한테는 굉장히 큰 응원이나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많이 간섭하지 마시고 혼자 외로운 싸움을 하게 좀 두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